네, 점심 먹고 부동산 갑니다. 요즘에 월세를 알아보고 있어가지고 회사 근처에 이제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가긴 해야 되는데 근처에 이제 월세가 하나 있는데 가격이 조금 비싸요. 천에, 천에 구십오인가? 조금 한 오만 원 정도는 깎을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한 구십 정도 나가니까 좋은 거는 여기 살면은 이제 제가 걸어서 출퇴근을 할 수 있으니까 뭐 버스비 한 오만 원 정도 빠지겠죠? 네, 그렇긴 하네요. 아우, 힘들어. 구십오만 원씩이나 주고 살아야 되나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너무 비싸가지고. 근데 또 싼 집들은 상태가 너무 별로고, 아, 어렵습니다. 저는 한 돈 백만 원 주면 아파트 월세 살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예, 그 시세를 너무 몰랐던 것 같아요. 그냥 계속 이제 전세만 살았었고, 그러니까 평생 이제 서울 올라와가지고 처음 빼고는 월세를 살았던 적이 없다 보니까 월세 시세에 너무 무지했던 게 아닌가. 물론 이제 조금 서울 외곽으로 가면은 한 백만 원 정도에 이제 살 수 있는 월세 아파트들이 있기는 한데, 저는 뭐 회사 다니고 유튜브도 하고 막 이러려면 좀 바빠서 웬만하면은 진짜 회사 근처로 좀 알아보고 있긴 하거든요. 뭐 제 욕심일 수도 있는데 출퇴근에 쓰는 시간만큼 열심히 뭐 다른 돈벌이 되는 걸 해보자 약간 이런 마인드여서, 그중에 하나는 이제 유튜브기도 하고, 요즘에는 뭐 블로그도 시작했고, 그리고 요즘에 또 배달 알바도 하고 있고, 아 그렇긴 한데 네, 어렵네요.
어, 이게 무슨 진수성찬이야? <laughs> 결국 오늘 낮에 본 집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유자씨가 마음에 들어서 가본 곳인데 아무래도 재택근무하는 유자씨가 집에 오래 있으니까 유자씨의 뜻에 따르기로 했어요. 원래 구십오만 원인데 오만 원 깎아서 구십만 원이고요. 사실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하지만 회사까지 걸어 다닐 수 있으니 팔십오만 원이라고 치기로 했습니다. 회사까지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출퇴근 시간이 줄어든 만큼 더 열심히 살아서 돈을 더 벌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유자씨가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집이라 기분이 좋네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방 구조를 떠올리며 가구 배치를 어떻게 할지 정해봤습니다. 일 점 오 룸이고 지금 집보다 평수가 작아서 배치를 잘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잘못했으면 침대가 안 들어가서 버려야 할 뻔했는데 오늘 점심에 줄자로 재봤는데 다행히도 딱 맞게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지금 집에 이사 온 지 일 년도 안 되었는데 조만간 또 이사를 가겠네요. 서울 올라온 지 한 십이, 십삼 년 정도 되었는데 일 년에 두 번 이사하는 건 처음이네요. 저녁을 먹고 유자씨와 조금 놀다가 책을 읽습니다. 책은 꾸준히 읽어보려고 하는데 늘 찔끔찔끔 읽다가 다 못 읽습니다. 그래서 지금 읽는 책은 저번 주 월요일부터 읽기 시작했는데 사십 쪽씩 매일 읽기로 정했습니다. 저번 주부터 읽었으니까 원래 다 읽었어야 하는 책인데 저번 주에 사십 쪽씩 사 일밖에 읽지 못해서 아직도 읽고 있습니다. 이번 주 안에라도 다 읽어보는 게 목표입니다. 자랑을 하려고 카메라를 켰죠. 켜줘. 구독자분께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강과장님, 유자씨. 볼 때마다 항상 챙겨 가시는 도시락 가방이 너무 고통스러워 보여서 이제 놓아주실 때가 온 것 같아요. 저희가 본인 백이 많아서 하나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도 집을 장만했어요. 축하해줘요. 그럼 건강하시고요. 저희는 이만 안녕.
이십 대에 네, 집을 장만하셨다고 하는데 축하드립니다. 대단하시네요. 저는 이십 대 때 내 집 마련은 사실 꿈도 못 꾸고 있었었는데 어떻게 집을 사야 되는지도 모르고. 선물은 네, 가방입니다. 오, 여기 더블유더블유에프라고 써있는데 레슬링 그거 아니고 무슨 국제 뭐 있던데 근데 좋은 일을 하는 곳입니다. 세계 자연기금. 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그 있죠? 옛날에 어릴 때 들고 다니는 그 실내화 가방 같은 재질이고요. 어, 이렇게 아래가 넓적, 넓적하게 펴지고요. 오, 안에가 그 은박지 같이 보온 보냉 그 처리가 돼 있어서 차가운 건 차갑게, 뜨거운 건 뜨겁게. 제게 도시락 가방이 애매하게 조금 해가지고 뭔가 좀 많이 넣으면 좀 안 들어와서 좀 불편했는데 네, 아주 큼지막하게. 제가 쓰던 도시락 가방은 사실 언제 샀는지도 모르고 얼마큼 오래 썼는지도 모르겠어요. 분명히 오래 쓴 건 맞는데 어쨌든 여기다가 도시락을 잘 싸서 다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곤하니까 편집을 조금만 하다가 자야겠어요. 한 삼십 분 정도만 편집하다가. 네, 오늘 책을 읽는 부분은 서울이나 이제 수도권에 어떤 지하철들이 생기는지 뭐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오늘 되게 처음 보는 비주얼이긴 하다, 살면서.
겨울 선배 진짜 바로 의심하시는.
공덕역 근처에서도 봤는데 아파트 월세도 보긴 봤거든.
고양이가 있네. 안녕. 왠지 느낌이 수컷 같기도 하고요.
수요일입니다. 파리바게트에 왔어요. 도시락을 안 싸와서 해피포인트를 쓰려고 합니다. 회사 가서 동료들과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동료들이 밥 먹으러 다 밖으로 나갔나 봅니다. 아무도 없네요. 왜 저는 왕따를 눈치채지 못했을까요? 기왕 이렇게 된 거 다 먹어 치우겠습니다. 씁쓸한 감정은 설탕으로 치유합니다. 지금 씁쓸하신 분들 함께해요.
코로나라도 아니었으면 밥이라도 한 끼 하는데.
그러니까. 그러게요.
다음에 언제 어 캐나다 캐나다 가기 전에 한번 넘어와요.
제가 또 찾아, 어차피 시간 되니까. 네. 언제 가요? 그걸 모르겠어요, 지금.
오미크론 오미크론 끝나야지 가지. 세 살하니. 핀이 몇 살이죠?
은퇴가 부럽죠, 은퇴. 은퇴, 은퇴를 하는.
음, 은퇴 자체가 부럽진 않고 돈이 있는 상태로 은퇴를 해야지. 오, 맛있다. 약간 강된장 같다.
어, 그지?
네, 녹기 전에 갑니다. 아이스크림 가게고요.
예전에 회사 동료가 강추해줬어.
음, 저희도 저번에 가봤는데 근데 좀 비싸요. 비싸긴 한데 어, 맛있어요.
근데 직접 만들어.
엄청 쫀득쫀득하고.
목요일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은 점심을 먹고 집을 보러 갑니다. 이미 다른 곳에 가계약금을 넣어두긴 했는데 갑자기 너무 괜찮은 위치에 크기도 크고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한 집이 하나 나와서 일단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방 보러 가는 길입니다. 방이 좋았으면 하는 바람과 안 좋았으면 하는 바람이 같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서 지금 보러 가는 곳을 계약하게 되면 이전에 계약한 곳의 가계약금을 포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퇴근하고 다른 곳에 집을 보러 갑니다. 다행히 점심에 본 집은 별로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러 가는 집은 가계약금 넣은 곳보다 집도 훨씬 크고 월세도 저렴해서 보러 가고 있습니다. 방이 무려 세 개나 있는데요. 장인 장모님께서 같이 봐주신다고 하셔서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방을 다 봤는데요. 장인 장모님 생각에는 방이 좀 작더라도 회사에서 더 가깝고 주변 환경이 더 좋은 곳이 좋겠다고 하십니다. 쓰리룸을 포기해야 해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원래 계약한 곳으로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방금 본 집은 집이 커서 아이가 태어나도 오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리 계약해둔 집은 일 점 오 룸에 열 평 정도 돼서 아이가 태어나면 그때 가서 좀 더 넓은 집으로 이사 가기로 했습니다. 장인 장모님께 저녁을 대접했습니다. 여기는 강남 면옥이라는 곳인데요. 자주 가기에는 비싼 금액이지만 가끔 누구를 대접하거나 아니면 어른들을 모시고 가는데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 근데 갈비 양념이 좀 세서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장인 장모님과 계약한 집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장인 어른 차를 타고 이동합니다. 방을 둘러보며 미리 가구 배치 계획을 세워봤습니다. 유자씨는 재택근무를 해서 책상 위치 선정에 적극적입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화장실에 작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살면서 처음 보는 특이한 구조네요. 여기다가는 불필요한 짐들을 모아둘 계획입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붙박이장이 하나 있고 다행히 큰 사이즈 침대가 딱 맞게 들어갑니다. 안방에는 침대랑 제 책상을 놓기로 했는데 랜선이나 전기 코드 위치가 좀 애매합니다. 이건 일단 짐을 넣어보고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거긴 어때? 충전이 안 돼?
집에 와서 이삿짐 센터에 견적을 맡길 사진을 찍었습니다. 요즘엔 사진을 보고 견적을 낸다고 하네요. 이 집에 아직 정이 덜 들었는데 벌써 헤어지는 게 아쉽기도 하고 정이 덜 들었는데 헤어져서 다행인 것 같기도 합니다. 한 십 년 후에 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사진은 따로 챙겨둬야겠습니다. 돌이켜보면 예전에 살던 자취방은 이만큼 사진을 찍어두지 못했던 것 같네요. 하나같이 다 지긋지긋했거든요. 굳이 그리울 것 같지 않아서 딱히 찍지 않았는데 이제 와서 보니 조금 아쉽습니다. 누군가 이 영상을 본다면 지금 살고 있는 곳이 조금 마음에 안 들더라도 사진에 담아두면 어떨까 싶습니다. 책을 좀 읽다가 아침 환기를 시킵니다. 어디 사는지 알려질까봐 그동안 잘 안 보여드린 창밖 풍경입니다. 이제 이사를 가니까 보여드릴게요. 벌써부터 건물들을 누군가 밝히고 있네요.
보통 맛없는 게 건강하니까 건강하겠죠? 어우.
망고스틴인가? 아무튼 열대 식물인데 십 년을 키우면 열매가 생긴다고 합니다. 은퇴할 때쯤 열매가 달린 이 식물을 회사 마당에 기증할 생각입니다. 제 롱패딩에 걸려서 화분이 쏟아졌는데 흙이 다 쏟아져서 다시 심어 주었습니다. 금요일 점심은 조스 떡볶이입니다. 이번 주에 배달 알바할 때 조스 떡볶이 배달도 했는데 오늘은 배달을 시켰네요. 점심을 먹고 부동산에 계약서 쓰러 갑니다. 가계약금까지 걸어놓고 몇 번의 유혹이 있었지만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부동산은 계약한 집 근처에 있어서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아직 이사는 안 했지만 미리 걸어서 퇴근하는 연습을 해봅니다. 계약서를 쓰고 회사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올해는 이래저래 부동산 계약서를 많이 쓰네요. 주인분께서 오만 원을 깎아주셔서 월세 구십만 원에 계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주인분께서 인상도 좋으시고 엄청 착해 보이셨습니다. 계약하려고 기다리면서 집주인으로서 힘든 이야기들을 해주셨는데 계속 듣다 보니 아 어떡하냐 진짜 힘드시겠다 하고 걱정이 많이 됐는데요. 회사로 돌아오다가 다시 생각해보니 누가 누굴 걱정하냐는 생각이 들었네요. 아무튼 생각보다 월세 구하기가 금방 끝났습니다. 이제 매달 구십만 원씩 낼 생각에 정신이 아득해지지만 돈 열심히 벌어서 월세도 내고 저축도 열심히 해봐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